여기 오신 분들 전화번호랑 다 남겨놓으셨잖아요. 근데 이 다이어트를 원하시면 저희가 전화드릴 때 원한다고 하면 밴드에 초대를 할 거예요. 그럼 무료 밴드고 그 밴드에서 70일 동안 10주 동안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그래프를 놓고 기본으로 놓고 피드백을 받게 되실 건데요. 1개월 차는 거의 식습관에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다룰 거고요. 그 다음에 2개월 차에는 운동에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다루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나 패턴 아니면 어떤 건강 레시피 같은 요리까지 10주 동안 또 다양한 정보를 받게 되실 건데 이렇게 해서 스스로 움직이다 보면은 살은 저절로 빠지고요. 최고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제가 그룹별로 보면 기본 7, 8kg은 무조건 나오시더라고요. 더 많이 빼시는 분들은 10kg 이상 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제가 좀 지양하는 건 아니고요. 10주에 거의 7, 8kg, 평균 3kg 정도는 무난하게 다 빼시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 속도의 다이어트는 가능하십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밴드에다가 올려놓을 거예요. 체성분 측정 휘트니스를. 지정된 몇 군데가 있거든요. 11군데가. 그럼 가서 인바디 무료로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내 몸의 지방과 근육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분석이 되기 때문에 미리 공짜로 받아 놓으시고요. 초대된 밴드에 가입을 하셔서 하루에 한 번씩 이 그래프를 사진을 찍는 거예요. 아침에. 사진을 찍어서 제가 밴드에다 글을 올리면 그날 밴드 글의 댓글에다가 사진을 하루에 한 번씩 올리시는 겁니다. 이 올리는 양이 몇 명이겠어요? 50명이 밴드 들어서 50개가 올라오겠죠. 그러면 다른 분들 다 내려가는 그래프 사진 찍어서 올릴 때 나 혼자 올라가는 그래프 올리면 큰일 나겠죠. 그래서 더 다이어트가 잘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밴드를 이용해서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말씀드렸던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요 기부액은 선택적으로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요. 또 체중123 다이어트 끝나고 나서 어떻다라는 소감을 저희 쪽으로 피드백을 해주시면 또 소정의 상품도 마련을 해놓고 있습니다. 제가 너무 아름답게 생각하는 여인, 중에 한 명. 또 아깝죠? 이런 여인이 세상을 떠났는데 이분이 하신 말씀 중에 그 아들에게 유언을 남겼대요. 유언을 남겼는데 그 중에 하나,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다면 어떻게 하라고요?
음식을 나눠라.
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다면 같이 읽어주실래요?
사랑과 음식을 나눠라.
네, 그러면 사랑도 나눌 수 있으면서 뿐만 아니라 내 몸의 몸무게도 가벼워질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가 되니까 또 오드리 헵번처럼 또 아름다운 여러분 되시길 소망드리고요. 다 밴드에 초대되신 분들은 나중에 저와 함께 또 만나 뵙게 될 겁니다. 그때 또 많은 이야기 나눌게요. 뭐 질문은 없으시죠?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